지금 이 영상은 바쁜 너희들을 위해 딱 100초 동안 대전과기대를 소개해 주려고 해. 바쁘더라도 100초만 봐주면 고맙겠어. 좋은 인재를 최고의 인재로 만드는 미래를 준비하는 우리는 DST 대전과학기술대학교. 해마다 올라가는 취업률로 취업 걱정할 필요 없고 다양한 기업체와 협력하여 취업의 질과 양 모두 놓치지 않아. 성적이 우수한 신입생, 외국어 우수 신입생, 고른 기회 전형 신입생 등 오직 신입생만 위한 장학금으로 입학 부담도 날려버리자. 그렇다면 대전과학기술대학교에 어떤 학과가 있는지 알려줄게. 1940년부터 시작되어 85년 역사와 전통이 빛나는 간호학과, 보건생명과학부에 임상병리과, 치위생과, 물리치료과까지 있어. 동물을 사랑하는 반려동물 전문가를 양성하는 반려동물학과, 공간의 생명을 마음의 평화를 원예치유조경학과, 헤어 메이크업, 네일까지 아름다움을 창조하고 K-뷰티를 선도하는 뷰티 디자인 계열, 한식, 중식, 양식, 베이커리, 푸드 스타일까지 외식 조리 제빵 계열도 있어. 첨단 공학을 이끌어간 인재를 위해 글로벌 산업학과, 디자인과 마케팅이 힘이다 광고 홍보 디자인학과, 미래 산업을 선도할 드론 스마트 건설과와 스마트 기계공학과, 실내 건축 디자인학과가 있고 4차 산업혁명을 주도하는 전기과, 미래 기술에 컴퓨터가 빠질 수 없지. AI 소프트웨어 공학과와 컴퓨터공학 그래픽과가 있어. 사회복지와 교육은 나에게 맡겨. 유아교육과 보건복지상담과 사회복지학과, 금융부동산 행정 분야 전문가를 만드는 부동산행정정보학과, 나라와 국민을 보호하는 경찰경호학과와 21세기 웰니스 시대를 선도할 스포츠건강관리학과가 있어. 성인 학습자를 위한 미래생활융합학부는 부동산 재테크 전문가를 양성하는 부동산 재테크과, 사서의 꿈을 이루는 문헌정보과, 국민의 복지와 건강을 책임지는 케어복지상담과, 미래문화생활 전문가를 양성하는 미래문화 콘텐츠과, 인생 이모작 준비를 위한 올해 신설한 문화유산보존기술과도 있어. 대전과기술대학교에는 최첨단 디지털 중앙도서관, 호텔형 기숙사 홍은학사, 대전의 랜드마크 세계 기네스북에 올라가 있는 카리용, 최신식 스포츠센터 창대체육관까지 학생들을 위한 멋진 환경을 갖추고 미래를 선도할 인재가 되고 싶어? 그럼 망설이지 말고 대전과기술대학교로 와. 자세한 내용은 대전과학기술대학교를 검색하고 홈페이지로 들어와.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 이왕 본 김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해. 100초 됐으니까 이만 끝낼게. 안녕.